백설공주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백설공주에 감정이입이 되는 게 아니라 난쟁이에게 감정이입이 돼요. 저한테 백설공주는요, 7명의 그 남자가 모든 걸 다 바치고 순정을 다 바쳤는데 결국은 조건 좋고 잘생긴 남자를 찾아 떠난 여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증거로 우리는 7명의 난장이의 이름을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그래서 백설공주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좀 감정이입되는 건 왕비입니다. 그 백설공주의 왕비가 나오죠. 자, 그 왕비가 어떤 이미지일까요, 여러분? 어떤 이미지인 것 같아요? 뭐 악녀, 또 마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역시 교양이 있는 분들이셔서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하세요. 제가 3주 전인가 고등학교에 가서, 남자 고등학교에 가서 강연을 하면서 이 백설공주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 왕비는 어때요, 여러분이라고 하니까 근 한 3분 동안 제가 평생 들을 욕을 다 먹은 것 같아요. <laughs> 굉장히 솔직하게 얘기하더라고요. 뭐 굉장히 막 묘사도 치밀하고 요새 젊은 친구들은 욕도 참 창의적으로 해요. 네, 우리 때랑 달라요. 그냥 되게 상상하게 만들고 상상하면 되게 큰 욕인 뭐 그런 욕들을 하더라고요. 되게 나쁜 이미지예요, 우리는. 그죠? 나쁜 이미지고 못된 이미지고 악녀의 이미지예요. 근데 처음부터 백설공주에 처음부터 그 왕비에게 설정된 그 설정값이 있어요. 그 캐릭터에. 근데 아무도 모르는 설정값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왕비는 세상에서 두 번째로 예뻤던 여자였다라는 거예요. 그 왕비는 그 세계관에서 두 번째로 예뻤어요. 그러니까 백설공주가 가끔 독사과를 먹고 뭐 가시에 찔려서 가사 상태에 빠지면 거울이 얘기하죠. 세상에 제일 이쁜 사람이 누구냐? 아, 왕비님입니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세상에 두 번째로 예뻤어요. 자, 두 번째로 예쁘다는 게 저는 얼마나 예쁜 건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봤던 사람 중에 제일 예쁜 사람은 김태희였어요. 여러분, 김태희 씨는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요. 제가 만나서 첫인사를 하는데 보통 안녕하세요라고 하잖아요. 저는 광고할 때 만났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분은 만나서 인사를 하는데 저도 모르게 죄송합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진짜 사과가 먼저 나와요. 그냥 제가 같은 사람인 게 미안할 만큼. 그분이 제일 예쁜데 그분도 세상에서 두 번째로 예쁠 만큼 예쁜 건 아닐 거예요. 아마 세상에서 두 번째로 예쁘다라는 건 훨씬 예쁠 거예요. 자, 그 세상에서 두 번째로 아름다웠던 여자가 두 번째로 아름답다라고 기억되지 못한 이유가 뭘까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무려와 겨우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미모는 무려 월드 랭킹 2위야 라고 하는 것과 내 미모는 겨우 월드 랭킹 2위야 라고 하는 것. 왕비는 자기 아름다움에 대한 자격지심이 있었던 거예요. 열등감이 있었던 거죠. 그 열등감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겁니다. 스스로의 아름다움도 스스로에 대한 가치도 타인에 대한 평가도 모두 망가뜨리는 게 열등감이에요.
그리고 대한민국은요, 열등감 공화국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우리나라를 정말 사랑하지만요, 지금의 한국은 열등감 공화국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열등감을 가지고 있어요. 대표적인 걸 학벌로. 저와 같은 지방사립대를 나온 사람들은요, 지방국립대에 열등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방국립대를 나온 사람은 서울권에 있는 대학교에, 그러니까 서성아는요, 스카이예요. 스카이의 고려대와 연세대학교는 서울대학교예요. 그러니까 서울대학교 애들은 열등감이 없을까? 서울대학교 애들을 따로 모아놓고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면 뭐 하고 싶냐고, 다시 뭐 할 거냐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그 친구들의 이야기가, 전 수능 안 보고 그냥 외국계 대학 가고 싶다고. 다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열등감이라고 하는 걸 극복하는 것만으로도 진짜 많은 것들이 바뀝니다. 근데 극복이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왜냐하면 그 열등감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는 되게 큰 착각이 하나 있어요. 열등감, 자격지심, 멘탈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마음가짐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열등감은 마음가짐의 문제다. 야, 스스로 존귀하게 생각해라. 스스로 떳떳하게 생각해라. 심두멸각이면 불 또한 차다. 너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세상은 다르게 볼 수 있다. 정말 그럴까? 정말 그럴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43번 상을 받았었거든요. 그중에 3번은 장관상이었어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대학생이 참여하는 광고제에 광고제가 생긴 이후로 최초로 4년 연속 수상을 했어요. 일반인도 참여할 수 있는 공익 광고제 중에 30년 된 가장 큰 대회가 생긴 지 처음으로 2년 연속 대상을 받았어요. 마지막은 그 대한민국 인재상이라고 하는 대통령상도 받았어요. 1년에 20명 받습니다. 제 전에 받았던 분이 연느님, 김연아 씨였어요. 저랑 그때 같이 받았던 20명 중에 한 명이 손연재 씨였어요. 제가 상을 많이 받았다, 나 잘났다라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나는 광고를 하고 싶었고요. 광고를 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부족하지 않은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광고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준비했고 결과를 만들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제가 그래 이제 그러면 회사에 들어가서 광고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회사 인턴들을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시작은 인턴부터, 미생부터 약간 이런 제가 좀 마인드가 있어서 그중에 회사 하나에 모집 공고가 났더라고요. 괜찮은 회사예요. 좋은 회사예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라고 하는데 입학 그 이력서를 넣어야 되는데 이력서 넣는 난이 없는 거예요. 어디에도 홈페이지를. 그래서 궁금해 전화를 했어요. 저 이력서 지원하려고 하는데 귀사에 지원하고 싶은데 이력서를 어떻게 첨부하면 되겠냐고. 대뜸 돌아오는 말이 죄송한데 학교가 어디시죠? 대학교가 어디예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 계명대학교를 나왔거든요. 저 계명대학교 나왔습니다. 라고 하니 돌아오는 답이 아, 이번에 저희가 뽑는 대학교에 계명대학교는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안 물어본 거예요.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광고를 했고 어떠한 마음으로 광고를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대신에 한 가지를 묻고 그 돌아오는 대답은 난 안 된다였어.
그때 저는 아, 역시 대한민국은 학벌이구나. 난 학벌이 없어서 안 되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까? 저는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회사는 그러기 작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이 회사는 제갈현열이라는 사람을 품기에는 그러기 작네. 다행이다. 들어가고 나서 알았으면 나오기 힘들었을 텐데 들어가기 전에 알아서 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때 제가 열등감을 가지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멘탈이 강해서일까? 아닙니다. 그때 제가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이거예요. 제가 걸어간 길을 봤어요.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을 봤어요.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을 보니까 최소한 제갈현열이라는 사람이 자기 스스로 인생을 부정하고 의심할 만큼 인생을 안 살아왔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최소한 아, 학벌 때문에 안 되는구나 라고 막연히 자주 섞인 말을 하지 않을 만큼 살아왔다는 자부심은 있었어요. 저는 그것 때문에 열등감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자, 열등감이라고 하는, 자격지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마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행동이 문제입니다. 사람이 열등감을 느끼는 이유는 마음이 안 좋아서가 아니에요. 외모에 열등감을 느끼면요, 그 외모가 안 좋아서, 마음이 안 좋아서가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외모를 제외한 그 어떠한 것도 없기 때문에, 내가 그 외모를 극복할 만한 그 어떠한 근거도 없기 때문에. 학벌에 대해서 열등감을 느끼면요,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학벌이 낮아서 열등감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학벌을 빼고 나면 그 어떠한 것도 안 남기 때문에, 학벌을 찍어 누를 만한 내 어떠한 결과물도 없기 때문에. 나폴레옹이 얘기했습니다. 나폴레옹이 전쟁에 패전하고 나서 이제 감옥에 갇히고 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오늘 지금 받는 이 수모는 과거 어느 날 내가 해왔던 내 잘못에 대한 결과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열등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등감을 느끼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그 과거에부터 지금까지 온 내 행동에서 그 열등감을 없앨 만한 그 어떤 행동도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열등감을 없애는 게 힘든 겁니다. 왜? 행동을 바꿔야 되니까요. 좋은 얘기 듣고요, 힐링 듣고요, 따뜻한 말 들으면요, 그날은 마음이 편해져요. 아, 그날 할 수 있구나. 나도 할 수 있구나. 그래, 세상은 나에게 기회가 열려있어. 근데 다음날 되고 한 달 지나면 똑같아집니다. 왜냐하면 그 말이 현실을 바꿔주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학벌이 안 좋다면 내가 다시 수능을 공부해서 내가 이제 뭐 4학년인데 3학년인데 다시 학벌을 세탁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오케이, 이걸 인정하자. 대신에 이게 있어도 괜찮다라고 말하는 나만의 강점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되는가 라는 걸 물어봐야 된다.